28년 10월 14일인 1 LED 자동차 주변 조명은 64가지 컬러의 RGB 심포니 스트리머로 차량 내부 분위기를 한층 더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블루투스와 터치 컨트롤을 통해 간편하게 색상과 조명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 맞춤형 조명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크릴 스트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1EV 전압으로 대부분의 자동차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BMW, 아우디, 벤츠, 현대, 토요타, 혼다 등 다양한 차량 모델과 호환되어 자동차 실내 분위기 개선에 탁월합니다. 감각적인 RGB rainbow 조명으로 드라이브 중에도 특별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이 수중 카메라 LCD 내시경 카메라는 1080p 고화질과 4.3인치 화면을 자랑하며 최대 30m 수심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방수 설계로 얼음 낚시나 바다 탐사 등 다양한 수중 환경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최대 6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오랜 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야간 투시경 기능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명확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제품의 뛰어난 작동 성능과 빠른 배송, 안전한 포장 상태에 만족감을 나타냈으며 가격 대비 우수한 가성비를 인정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내시경 카메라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미니 레트로 화이트 소음 블루투스 스피커는 빈티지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습니다. 1500mAh 배터리 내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휴대가 용이하며 블루투스 5.0 지원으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는 고해상도 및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와 수면 모드로 다양한 환경에서 편안한 청취 경험을 선사합니다. RGB 라이트가 탑재되어 조명 효과를 통해 분위기를 한층 더 살릴 수 있으며 MP3 재생 기능과 AUX, USB, 무선통신 등 다양한 입력 방식을 지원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5W 출력과 서브우퍼가 결합된 2.1 채널 스피커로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USB 및 DC 전원을 지원해 충전과 사용이 간편하며 소음 억제 기능과 트렌디한 컬러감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휴대용 스피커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